쇠가 좋아요, 쇠가. 우리나라 포항제철, 국내 고탄소 스테인리스강 이중열처리. 갈지 않는다, 안 갈고.
아, 자, 창신동 문구골목으로 가봅시다. 아, 이쪽도 저 오른쪽 골목길로 가면 빈티지, 빈티지 샵들이 나오니까 여기 문방구가 하나 있는데 문방구가 진짜 오래됐어요. 여기가. 내가 구십 년대 왔을 때도 문방구가 있었으니까 엄청 오래된 매장이거든요.
웬만하면 기계 사갖고 와갖고 기계 이상이 있잖아. 그러면 다 새 걸로 바꿔줘요.
아우, 가파드 대부의 오에스티 음악이 나오네. 가파드. 여기도 빈티지 샵들이 있네요.
저것도 샷다를 몇 번 찍느냐.
아, 여기가 문방구였는데? 아, 맞아. 이게 명칭이 문방구가 없어졌네? 이게 문방구에 있는데? 아, 저기구나, 문방구. 문방구가, 아, 여기 문방구였다. 여기 문방구가 엄청 오래됐어요, 여기가. 예. 방값 정리. 여기 헌책방도 오래됐어요, 여기도. 예, 헌책방도 오래됐고. 예전에 평화시장에서 청계천 방향, 종로상가 방향, 청계천 방향에 헌책방들이 참 많았었는데 다 없어졌어요, 보니까. 이쪽 골목길로 가면 짜장면집이 있었는데 짜장면집은 없어졌어요. 저기 짜장면집. 옛날 짜장이라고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저기 옛날 짜장이라고. 짜장면집이 없어졌어요. 짜장면집이 없어. 와. 저 양반은 사계절 내내 반바지에 입고 항상 저렇게 퍼포먼스를 하는 거예요.
갑시다. 이쪽으로 쭉 여기 좌측으로 가면
안 해봐서 몰라. 아이.
미우새에 나오는 거기 고기튀김집이 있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고기튀김집이 있어. 어, 이쪽 고기튀김 골목. 여기 빈티지. 과거에는 여기가 냉동 쇼케이스 만드는 공장들이 많았었는데 원래 이 건물 일 층에 칼, 국수집이 있었어. 국수집이. 어, 여기 많은 변화가 일어섰지.
따라오라 했지.
이 날씨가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어, 여기는 이제 다이스 그릇 같은 거 이렇게 파는 그릇 같은 데 파는데 여기. 예. 음. 레트로. 와우, 간판 이름이 좋다. 레트로. 무브먼트. 빈티지 세븐. 느드. 지팡이 구제. 김춘삼. 야, 간판 이름이 김춘삼 빈티지야. 거지왕 김춘삼이라고 있는데 그런 거 약간 간판이 눈에 확 띄는데 김춘삼이라고. 더블 간판이에요. 더블 간판. 어우.
네, 그거 어, 그거만 사면 돼.
그러니까 이게 빈티지 샵마다 약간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자기 가게마다 개성이 있는 그런 거를. 예. 이 가게도 오래됐지. 저기 이제 백 미터 전방에 횡단보도를 건너가면 창신동 문구골목이 나오죠.
여기 진심 개싸다. 어우, 여기 개싸다. 어우, 나이키 조기 팬츠. 동묘상회. 여기는 또 동묘상회라고 나와요. 동묘상회. 여기 어탕국수라고 여기 이제 미우새에 나왔던 식당궁입니다. 아직도 운영, 영업 중인가? 아직도 영업하네. 어탕국수라고. 아, 여기는 약간 재개발, 재개발 구역입니다. 그 공, 오늘 현재 시각 십사 시.
아니야, 지금은 이 신호도 돼. 아니야.
어우, 수지가 빅 사이즈 뭐야? 브랜드로 나왔네. 여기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방문하는 빈티지 골목. 노미 스토리. 야, 쿠팡에 이수지가 이렇게 광고 모델로 넣어놔 보네. 이렇게. 네. 저기가 성동공고 저쪽이 성동공고가 나오고, 여기가 동묘역이죠. 동묘역. 쭉 가면 창신동 나오고. 여기 양평 서울 해장국집도 맛있어. 해장국 여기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 <clears throat> 저기 가면 동대문 아파트라고 했는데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가 있지. 영화 숨바꼭질을 촬영했던 공, 그런 공, 로케이션 뭐 공간인 것 같은데. 아, 저기 다, 저 아파트는 또 못 보던 아파트인데. 십 원빵.